말씀과 기도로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는 기도의 씨앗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마태복음 육 장 십 절 말씀입니다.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다스리시는 절대적인 주권을 가지신 분이십니다. 예수님의 제자되어 하나님을 경배하는 그분의 자녀된 우리는 이 사실을 인식하고 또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그러나 나의 삶을 돌아봤을 때 내 삶의 중심에는 무엇이 있는지 더 깊이 들여다보면 너무도 많은 때에 하나님 외에 다른 것들이 있는 것을 발견합니다. 오늘 말씀에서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치시는 예수님의 이 기도 속에서 우리는 먼저 하나님의 나라를 구해야 할 것을 보여주십니다. 더 구체적으로 하나님 나라가 임한다는 것은 그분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는 것이라는 그 사실을 보게 됩니다. 많은 때에 하나님의 나라와 그분의 뜻을 우리는 너무 광대하고 크게만 바라보는 것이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그것이 틀린 것은 아니지만 나의 삶의 많은 어려움과 너무나도 연약하고 작게만 느껴지는 내 자신을 볼 때 하나님 나라의 일들을 꿈꾸며 품기엔 내 자신이 너무 부족하다고 생각하는 것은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너무도 작고 연약한 나의 모습에서 눈을 돌려 하나님 아버지를 바라보기 원합니다. 그래서 나의 삶의 중심이 연약하고 쉽게 하나님 외에 다른 것들의 마음을 빼앗기는 나 자신이 아닌 하나님께서 나의 중심이 되신다는 것을 믿음으로 고백하기 원합니다. 그럴 때에 우리는 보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중심이 되시며 나의 삶을 그분의 절대적인 주권에 맡길 때 너무도 보잘것없고 평범하게만 느껴졌던 나의 하루하루의 삶 속에서 하나님 나라의 위대하고 아름다운 뜻이 이루어져 가는 것을 보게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나의 삶 속에 이미 그렇게 일하시고 역사하시고 계셨던 하나님의 무궁한 은혜와 사랑을 다시 한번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나의 삶의 중심이 되신 하나님, 그분의 나라의 놀랍고도 위대한 뜻이 우리의 삶 속에서 이루어지고 나타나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 나를 향한 하나님의 말씀은 무엇인지 생각해 봅니다. 모든 것의 주권을 가지신 하나님께서 나의 삶의 중심에서 그분의 나라와 뜻을 이루신다는 놀라운 사실을 이 시간 함께 묵상하기 원합니다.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먼저 우리 삶의 중심에 서서 모든 것의 주인이 되려고 했던 우리의 모습을 회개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 우상 삼았던 모든 것 또한 주님 앞에 고백하며 내려놓기 원합니다. 그리고 오직 주님께서만 나의 삶의 중심이 되시어 그분의 나라를 오늘 나의 삶의 모든 순간들을 통해 이루실 것을 구합니다. 또한 우리 교회 공동체를 위해 기도합니다. 주님께서는 그분의 나라를 이루시기 위하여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세우시고 계십니다. 우리의 공동체의 형제 자매들이 진정으로 그들의 삶을 주님께 드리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기 위해 그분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을 사모하며 함께 달려갈 수 있기를 간구하며 이 시간 기도하시겠습니다.
열방을 위한 기도의 시간입니다. 오늘은 한인 디아스포라 만 삼천백오십팔 명이 살고 있는 멕시코를 위해 기도합니다. 멕시코 인구 중 구십오 점 삼 퍼센트가 기독교인이며 복음주의는 십 점 오 퍼센트라고 합니다. 카톨릭과 토착 종족 신앙이 혼합된 형태의 부족 전통이 깊은 멕시코에서 이런 전통을 따르지 않는 복음주의 기독교인들은 박해를 받고 있습니다. 지역 정부는 개신교로 개종하는 사람에게 벌금을 물리거나 때로는 추방하기도 하고 마약 밀매 조직들은 폭력과 공격을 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또한 열악한 지역교회들의 목회자들은 생계를 위해 일을 하며 힘겹게 사역을 감당하고 있다고 합니다. 최근 멕시코는 사회적으로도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이백 년 헌정 사상 처음으로 여성 대통령을 배출한 이 나라에서 사 일 간격으로 두 여성 정치인이 피살되는 가슴 아픈 일이 일어났다고 합니다. 이 모든 일들이 새로운 여성 대통령이 세워진 이후에 일어난 일들이며 남성 우월주의의 문화가 강한 멕시코에서는 새 역사가 쓰여지는 동시에 많은 어려움들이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멕시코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먼저 멕시코의 목회자들을 위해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그들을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셔서 멕시코의 여호와의 은혜의 해와 우리 하나님의 날을 선포하여 모든 슬픈 자를 위로하며 십자가 복음을 전하도록 기도하겠습니다. 또한 대통령 선거 이후 필요한 정치적 안정을 허락하시길 기도합니다. 빈곤, 범죄, 마약 전쟁, 부정부패, 폭력 등 멕시코 사회를 어렵게 하는 문제들이 해결되게 하시고 정의와 평화 속에 모든 사람이 안전 속에서 살아갈 수 있는 사회가 되게 하시길 간구하겠습니다. 이 외에 각자의 기도 제목을 주님께 아뢰며 계속해서 기도의 시간을 이어가시겠습니다.